저는 퇴사를 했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저 퇴사하기 싫어요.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선비.
망하게 해주세요 이러는 거 아니야?
stays, back a year ago.
회사 기둥 무너지게 해주세요 막 이러고.
I've changed for the better.
백수의 하루 브이로그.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었잖아요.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는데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머, 자기야, 내가 어제 육십이 킬로그램였거든?
어,
근데 난 똥까지 쌌는데 육십삼 킬로그램가 됐어.
어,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오늘 하루 일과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줄게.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게임을 해. 두 시부터 세 시까지 갈비를 먹어. 갈비살을 먹어. 그거 먹고 나가. 다이소를 가. 다이소 갔다가 집에 안 들어오고 바로 운동을 하러 가. 운동 갔다 오면은 여섯 시쯤 되겠지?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또 게임을 해. 게임을 하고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치맥을 먹어. 그리고 열 시에 잠을 자는 거야.
어, 좋아.
어때? 완벽하지?
어.
자, 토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응?
그 이불에
응. 이불?
벌레 있나?
왜? 음. 게임할 거야?
응. 와봐. 할 얘기 있어. 아, 빨리 와봐.
아, 왜 자꾸.
아, 빨리.
아니, 왜 자꾸 할 얘기 있다고 블루핑을 하는 거야?
아, 빨리 할 얘기가 있긴 한 거지. 여행지 먹어야 되니까. 우리 고맙다 얼마만 되니까.
이거 뭔데?
그거 마그네슘 칼슘. 자기는 그거 꼭 먹어야 돼. 알겠어.
가자, 파파로. 자기는 고기를 구워라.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에 먹을까?
도망쳐! <laughs> 고추 참치, 고추 참치. 빰빰 빠밤 빰빰 빠밤. 저는 아휴 백수지만 일을 해야 될 게 있어서 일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소로 갔다 오는 거야.
다이소를 갔다가 운동을 갑니다.
저 스티커 세 개 사보자 그냥.
운동을 하고 씻고 왔고 집에 짜라란 발을 품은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이어트는 망했어요. 대망의 맥주까지. 나 어제 분명히 <laughs> 다이어트 하겠다고. 오늘의 하루는 치맥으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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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에, 뭔 다이어트야. 맛있게 먹고, 어?
나 여기 선 있는 거 못 봤어, 자기야? <laughs> 뭐?
맛있게 먹으면 그게 다이어트야.
됐죠? 어때요? 봄 꽃놀이 가는 사람 같죠?
예뻐. 응. 꽃놀이 나랑 가야지.
내가 꽃인데 오늘 또 놀러와.
오. 이거 얼마 안 남았네.
아홉 시 반에 예약하셨는데 지금 내부 청소를 했는데 제가 외부를 지금 못 돌렸거든요, 사실.
네.
외, 네, 외부 사- 외부를 지금 돌려가지고 오면은 한 이십 분 안에 돌리고 올 수 있거든요.
외부를. 아. 아.
나 만두.
만두 뭐?
만두 네 개짜리 하나씩 먹을래.
아, 좋아.
어, 그래.
아니면
하나랑 그러면 만두 약간 튀김 같은 것도 하나 해가지고 먹을까?
비주얼 장난 아니야. 몇 개 들어가 있는 거였어? 열두 개. 열두 개? 좀 남겨가지고 진경이도 주자. 그러면은 그 공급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뭐 하나라도 먹여.
단톡방에 올려놨어 그거?
에서만 있어야겠다. 근데 뭔가 되게 청결해 보이진 않는다.
이쁜 <laughs> 어, 이쁜 숙소. 되게 가정집 같아. 올라가 봐. 가정.
그래.
저쪽에서 많이 떠들었어.
이게 이쁘다.
좋지?
어.
거기 왜 오른쪽에 불 켜는 데 있어. 우리 머리 조심.
어, 그러게. 불이 안 켜지는데? 온 거 아니야?
어? 이거다 이거.
아, 그거네.
어,
진경 hi. 뭐야? 나, 나 빼고 드레스 코드 정한 거 아니야?
다음번에는 정하고 만나자.
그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할까? 이제 정해야 돼.
오면서 안 정했어?
어.
얘기 안 했어?
우리 그냥 아무
가고 싶은 데가 없어?
오면서 무슨 생각했냐면은 그냥 우리 집에서 뭐 사가지고 앉아있으면 안 되나? 이러고 있었어. 근데 이제 진실이가 그러면은 너는 계속 누워있다가 나왔는데 여기서 안 보인다고.
대구가 막창 같은 거 유명하잖아.
유명하잖아.
너 막어 거기 갈래? 어, 너 막창 먹어? 괜찮아?
동성로도 있어.
어, 그래, 저기 막창 먹자.
아, 멀다. 야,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다. 나 한 시쯤 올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아, 우리가 차가 차가 막혔어.
차가 엄청 막혔어.
서울에
내 유튜브에 나와도 돼? 인경이나? 어, 인경이는 이제 어디서 자기 얼굴이 팔리는지 모르는 거야. <laughs>
어딘가 나오겠.
그치 그치 응, 그치.
시간 지나면 번져 이거.
아, 시간 지나면 번지는구나.
어, 시간 지나면 번져.
근데 생각해보면 맨날 강남 지하상가 놔두고 우리 여기서 찾는 것도 웃기지 않아?
어.
나 그거 다 먹어. 어떻게 하면 이쁘게 나올 수 있을까?
이것도 먹어봐.
이게
여기서 티비 보면 더 조용히 보일 텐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티비 보겠다는
야, 어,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아니 아니 안 빠져 안 빠져. 아니 안 빠져 안 빠져.
거짓말 나도 모르겠는데?
우리만
제 진심이다.
아, 고민된다. 사람이 많으면.
나는
그렇게까지 했는데.
내 보기에 인경이랑 진경이 없어.
소식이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니야?
아 그래 맞아 맞아.
아니면 그냥 아니면 그냥 여기 세 명 앉고 여기 한 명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안 돼?
먼지 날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 그냥 여기 앉아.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아니요.
<laughs>
뭐야?
진, 진실아, 우리 분업하고 있으니까 너 올라가가지고 리모컨이나 가지고 와라.
사진 잘 나오는데 사람 사진은 뭔가 예쁘게 안 나오고 아이폰이 사람 사진 진짜
음. 애- 애들 여기서 난리 났었어.
왜?
고양이 때문에.
야! 어우, 싫었어? 미안해.
밥, 배고파.
아, 저거 캣닙이야. 자, 저거 뚜껑 열어주면 핥아 먹어.
아, 그치, 고양이.
내가 꽃 보고 싶은데 꽃이 이 부분은 없다.
그러니까 저쪽에 반대로 넘어가야 되네.
뒤집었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